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간경 제이백구십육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어, 방등경 내용은 허공장보살품이죠. 제팔 품입니다. 그리고 오늘 어, 하고 있는 부분은 삼백이십 페이지 되겠습니다. 어, 허공장보살의 전생에 대한 얘기를 쭉 지금 이제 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시 한번 허공장보살이 에, 어떻게 허공장보살이라고 이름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광법당에서, 보광법당은 부처님이 에, 큰 법회를 열고 있죠. 예, 방등경을 설하고 있습니다. 아, 그때 에, 속변보살이 왜 허공장보살을 허공장이라 합니까? 하고 이렇게 여쭙습니다. 그래서 그 유래에 대해서, 그리고 허공장보살의 전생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수한 세월 이전에 보광왕열애란 부처님이 계셨다. 그 보광왕열애가 살던 곳은 대운청정 세계였느니라. 대운청정 세계. 그 대운청정 세계에 일명사천하가 있었는데 그 일명사천하를 다스리는 임금, 즉 큰 임금이 있었어요. 전륜성왕, 전륜성왕이죠. 공덕장엄이라는 전륜성왕이 있었다. 어, 그 전륜성왕은 덕이 아주 높고 어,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덕으로 다스리고 아주 많은 권속들을 에, 또 수많은 에, 왕들을 이 휘하에 두어서 천하를 잘 다스리고 있었다. 근데 그 아들 중에 사자와 사자진이란 두 아들이 여러 명 중에 사자와 사자진이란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이 보광왕 여래 부처님께 귀의하여 출가를 했습니다. 근데 이 <clears throat> 전륜성왕인 공덕장엄 왕은 두 아들이 출가를 하였지만 좀 마음으로는 자기가 크게 편치 않았어요. 왜냐하면 자기는 정말로 많은 이 보시를 한다 생각합니다. 엄청나 많은 보시를 하고 자기는 뭐 그 정도만 하면 예, 대단한 어떤 어, 그 큰 공덕을 쌓았다고 생각하면서 스스로 자만하면서 또 그리고 어, 궁녀들이라든지 많은 이런 사람들과 놀기를 좋아하고 어, 이렇게 공덕을 많이 쌓으면서도 한편은 예, 중생들하고 또 신하들과 궁녀나 공인들과 놀기를 매우 좋아하는 그런 예, 왕이었습니다. 그러니 에, 두, 두 아들이 출가를 해가지고 부처님 제자가 되긴 했지만 가만히 보니까 뭐 큰 뭐 이, 이 도력도 없는 사람들이 뭐 공, 공양만 계속 받아 먹거든. 그러니까 아이고 저래가지고 어, 법도 하나 설하지도 못하고 공양만 받아먹고 있는 거 봐서 차라리 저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내 곁으로 다시 와서 나와 똑같이 많은 사람들한테 이 재물이나 이걸 나눠주고 공덕, 공덕을 보시하는 게 그게 더, 더 좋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예, 잠깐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예, 보광왕께서 그 생각을 다 아시고, 아, 저 이가 저 전령성왕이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이렇게 아시고는 사자진, 사자와 사자진, 사자와 사자진 두 비구에 있으니까 사자진에게 얘기했습니다. 그대가 그대의 그 힘으로 어, 실통의 힘을 발휘해서 수많은 어, 보배를 어, 많은 사람들 내리고 어, 이 중생들한테 이익을 주게 하여라. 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 사자진 에, 그 보살이 에, 비구지요. 사자진이 부처님의 에, 명을 받들어서 삼매에 탁 들었습니다. 삼매 중에서 있다가 삼매에 깨어나자마자 신통의 힘을 발휘해서 허공에다가 허공, 허공에다가 온갖 이 보물과 그 다음에 뭐 갖가지 에, 그런 어떤 이 공덕 보시물을 막 하늘에서 막 내려줍니다. 그래서 중생들이 필요한 사람한테 그, 그게 다 가는 거야, 이렇게. 돈이 필요한 사람 돈이 가고, 약이 필요한 사람 약이 가고, 뭐 그 보석이 필요한 사람 보석이 가고, 쌀이 필요한 사람 쌀이 가고, 막 이렇게 되니까 온 천하 사람들이 막 다 칭송을 하는 거라. 그리고 공덕장엄, 그 공덕장엄이란 그 이제 자기 아버지가 보니까 기가 차거든. 하늘에서 막 저렇게 떨어지거든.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가 지금 지난 시간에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때 보광명왕 여래께서는 곧 공덕장엄의 마음을 아시고 사자진 보살에게 말씀하시기를, 선남자야, 너가 자비로운 공덕의 신통의 힘을 나타내어 큰 보살로 변화하여서 이 대중들로 하여금 보고 듣게 하며 그들의 삿된 마음을 돌려 바른 소견을 얻게 할지니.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를 보고 바른 법을 가지도록 이렇게 에, 한번 해보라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온갖 마군의 외도를 항복받기 때문이니라 하면서 하며 사자진 보살은 즉시로 선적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삼매에 들었지요. 그리고 그와 같은 모습을 나타내어 에, 아주 큰 보살로 변했지요. 그래가 삼천대천 세계로 항, 어, 항상 여섯 가지로 진동하고 에, 위로는 허공에서 갖가지 묘한 물건, 말하자면 여러 꽃과 향, 가루향, 바르는 향, 비단일산, 보상계 등 뿌리고 갖가지 하늘 풍악을 울리며 화려한 음식과 영락, 영락 구슬이죠. 의복과 갖은 진귀한 보배가 다 공중으로부터 이렇게 막 내려오는 거라. 이렇게 찬탄하며 내려오니 이러한 보배를 뿌려서 삼천대천 세계를 가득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중생들은 전에 없는 없던 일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심지어는 지신, 땅에 있는 신부터 모든 하늘의 위로는 아리타천까지까지 다 기뻐가 날뛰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리고 외치기를, 자 이제 오늘 공부할 페이지 삼백이십 페이지 펴보십시오. 이 큰 어, 보살을 우리는 허공장 보살이라 이름하자. 왜? 허공에서 막 그 보살이 예, 수많은 어, 보, 보물과 재물과 이런 걸 막 뿌리니까 우리가 허공장 보살이라 이름하자 이렇게 한 겁니다. 왜냐하면 허공으로부터 한량없는 보배를 뿌려 온 세계를 가득하게 하였기 때문이다 하였느니라. 그때 세존께서는, 세존께서는 이때 세존은 보광 명왕이죠. 보광명왕, 보광명 여래 스께서는 곧 그들의 말이 옳다고 허락하고 그래 허공장 이름이라 하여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에 허공 공덕장엄, 에, 이때 공덕장엄왕은 사자진이 사자진이 이렇게 이제 큰 보살을 변해가지고 이 같은 한량없는 신변을 일으키는 것을 보고는 너무나 이제, 이제 놀랬지요. 예, 자기보다는 뭐 도대체 비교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 이것을 보고는 마음이 깨끗하여 기뻐 날뛰면서 전에 없던 일을 얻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합장하고 부처님께 사례기를 회유합니다. 희유합니다. 세존이시여, 보살의 공덕지혜는 곧 이와 같아서 자연히 한량없는 보배를 뿌려 온갖 것을 가득하게 하여도 끝내 다함이 없나이다 하고 이제 에, 진실로 어, 부처님의 그, 어, 큰 어, 등 밑에 이제 자기가 에, 숙이는 거죠. 어, 진정으로 귀의를 하는 겁니다. 세존이시여, 예, 제가 한 사람의 보시는 받는 사람의 뜻에 맞지도 않고, 어, 누가 뭐 그 아직 지금 현재 뭐 받고 싶지도 않는데 막 자기 알아주지만은 그 사다진 보살이 하는 것은, 허공장 보살 하는 것은 딱 그 사람에 맞는 맞는 그 이 보시를 다 해준다. 마, 마음에 막 필요한 것만 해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보시도 오히려 인색함으로써 고뇌를 삼으며, 출가한 사람의 보시는 받는 사람의 뜻에 받고, 그렇죠. 출가한 사람이 주는 보시는 그 사람의 근기를 살펴서 주기 때문에 딱 받는 사람에 딱 맞는 걸 준단 말이야. 뜻에 맞고 또한 인색하지도 않아서 충분하게 준단 말이야. 그래서 어, 고뇌의 마음을 내지 않나이다. 자기는 어, 사실은 보시를 하긴 하지만 궁에 있는 재물이 다 하면 어떻게 할까 싶어가지고 좀 인색하지요. 어, 좀 나중에 나중을 위해서 좀 나가놓고 막 이렇게 내주는데, 그 허공장 보살인 사자진 보살은 예, 그 뭐, 그 기꺼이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다 준단 말이지. 그것을 보고 정말 이제 자기 스스로 뉘우친 겁니다. 고 하였느니라. 그때 공덕 장왕은 곧, 곧 이제 자기도 이제 아, 나도 사다진처럼 살아야겠다 싶어가지고 왕위에 물러나서 아들 기리에게, 아들 이 기리입니다. 기리에게 전하고 왕을 물리죽고 참된, 예, 참된 마음으로 신심으로 이제 예, 수염을 깎고 수발, 예, 수염과 이렇게 수발, 수염을 깎고, 예, 수염과 이 머리, 머리를 깎는 거죠. 수발을 깎고 불법에 들어가, 들어가 출가수도 하기 시작했다. 출가에 해서는 착한 법을 더 잘하게 하기 위하여 항상 부지런히 정진함으로써 출가한 지 오래되지 않아 사선, 어, 사선정이면 대단하죠. 사선정, 사무량심, 오신통을 닦아서 얻었다. 대단하죠. 아들 기리왕은 법으로서 나라를 다스려 어, 원망하는 자가 없고 예, 정진을 부지런하여 세존을 공양하였니라. 그럼 그 어, 길, 예, 길이도, 어, 길이도 전륜성왕이 된 거죠. 그때 공덕 장왕은 곧 구류손열애다. 그러니까 구류손열애란 그 부처님이 되시는 거예요. 대단하지요. 그래서 구류손열애가 되시고, 그때 사자보살은 현재 나고, 그때 옆에 사자진과 사자, 사자와 사자진보살 있잖아요. 그때 사자가 지금 석가여래라는 뜻입니다. 그때 사자가, 사자 아들이, 음, 사자 왕자가 바로 석가, 지금의 나의 석가다. 그리고 사자, 예, 진보살이 바로 허공장보살이니 석가여래 부처님과 그 당시에 허공장보살은 뭐예요? 같은 형제였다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허공장보살품이 방등경에서 무려 다섯 권이나 될 정도로 어, 아주 전생에, 그 전생에는 허공장보살과 예, 우리 석가여래 부처님께서는 뭐라고? 같은 예, 형제였다. 그리고 그 아버지 부왕, 부왕은 어, 구류손, 예, 공덕장엄왕께서는 구류손 부처님, 구류손 여래다. 그렇게 된 겁니다. 자, 그때 자다보살은 나고 자다진보살은 바로 허공장보살이니라. 선남자야, 허공장보살은 그때 처음으로 공중에서 한량없는 보배를 뿌렸으니 이 인연으로 항상 허공장이라고 이름하였느니라. 그래, 공중에서 막 수많은 보배를 뿌리기 때문에 허공장이라 했단 말이야. 그 보배만 뿌렸나? 그게 아니지. 수많은 또 법문도 막 허공에서 그냥 중생들의 마음에, 중생들의 그 꼭 근기에 맞는 법을 막 허공에서부터 설했다. 아시겠죠? 선남자야, 그때의 왕자의 길이는, 그때 왕자 길이는 또 길이는, 길이는 다음에 미륵보살이 됐다. 그렇죠? 자, 그럼 맨 처음에 뭐가 돼요? 구류손, 구류손 여래가 계시고, 구류손 여래 다음에 누가 있어요? 이제 석가여래 부처님 계시고, 석가여래 부처님 다음에는 미륵보살이 된다는 그런, 그런 뜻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때 길이는 지금의 미륵보살이고, 그러면 그 당시에 있었던 사자, 이 허공장보살은 부처가 안 됐지요. 부처가 안 되고 지금도 허공장보살로 남아있다. 왜? 중생구제를 위해서. 그리고 이만의 왕으로서 저 부처님 법으로 출가한 자는 이제 허공장보살과 함께 이 대중석에 와서 법 듣는 자들이며, 그때 허공장보살과 함께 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출가를 했거든. 그때 그 출가한 자들이, 그때는 사자진이었죠. 사자진 보살 때 같이 출가한 이만 명의 그 권속들이 이제 함께 지금 허공장 보살과 함께 와서 지금 이 대중석에 와서 법을 듣고 있느니라. 그래 부처님께서 이제 전생을 훤히 꿰뚫으시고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저 부처님 법에 먼저 출가한 왕의 내외 권속과 왕자가 교한 중생은 지금의 시방의 현재에도 보살도를 행하느니라. 지금도 시방의 많은 세계, 뭐 우리 사바세계뿐만 아닙니다. 수많은 이 우주 대우주의 곳곳에서 중생들을 위해서 예, 교화를 하고 있다.
그러므로 이, 이 속변아, 속변이라는 것은 속변, 예, 보살이죠. 속변아, 너는 마땅히 항상 예, 개취를 깨끗이 하여 개를, 개를 잘 지키라 이 말이죠. 본원을 더 자라나게 할 것이다. 자, 본원이 뭡니까? 여러분들 본원. 본원은 에, 내가 나도 부처님처럼 위없는 깨달음 얻어서 부처를 이루고 그 다음에 만중생을 제도하리라 하는 그 어, 원이 바로 본원입니다. 본원은, 이 본원은 다 같습니다. 부처님이 되는 자 모두 같고 이 본원, 본원은 변함이 없습니다. 모든 예, 중생들이 부처가 되는 사람들은 이 본원은 바로 한편으로 나도 부처님, 부처님같이 성불하고 또 한편으로는 중생을 제도하겠다 하는 것이 바로 본원입니다. 자, 그래서 본원을 더 자라나게 할 것이요. 그러므로 원을 따라 하는 일은 더 성취할 수 있느니라. 그때 이 원은 큰 원을 세우면은 부처가 되리라는 큰 마음을 내고 중생을 구제하리라는 큰 마음 발언을 해버리면 작은 일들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작은 일들은. 그리고 뭐 자신에 따라 크고 작은 일들은 다 따라온다 이 말입니다. 그때 대중 속에 있는 여러 보살들이 애써가며 우러러 허공장 보살의 신변력과 대단한 힘이죠. 그리고 어, 그 모습을 어, 정말로 그 모습을 보고자 하였다. 허위 모습을. 허공장 보살이 허공, 허공같이 생겼어요. <laughs> 그때 세존께서는 대중들 마음의 염원을, 염원하는 것을 아시고 그 허공장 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자, 선남자야, 너희 신변과 모양을 지에 나타내봐라. 허공장 보살은 곧 예, 칭 일체 중생의 삼매, 칭 일체 중생의 삼매에 들어서 그 삼매 힘으로 삼천대천세계의 묘보장음도량, 묘보장음도량 위에 허공에서 갖가지 묘한 물건을 뿌려 중생들의 그 욕망에 따라 다 공급을 합니다. 이른바 꽃을 요구하면 꽃을 뿌려주고, 목걸이나 향이 필요하면 목걸이나 향을 주고, 가루향, 바르는 향이 필요하거나 비단 일산이나 보상계가 필요하거나 갖가지 음악을 필요로 하는 자에게는 음악을 들려주고, 몸을 장엄하는 도구로 영락, 의복이 필요하거나 음식이며 술에 고의가 필요하거나 검은 유리 파려, 파리, 다 이 보석이죠. 자그, 만화, 진주, 산호가 필요한 자에게는 갖가지 이러한 보배를 뿌려 마음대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법을 요구하는 자에게는 법을 좋아하고 법을 절개하는 자에게는 또 그에 맞는 법을 내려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강경하고 다음 시간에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허공장 보살의 전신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강경 잘 들었습니까? 자, 합장하시고 다음 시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